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내가 들어갈 영원한 거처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한 준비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폭발 훈련할 때 가장 먼저 연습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사람은 한 번은 누구나 다 세상을 떠나는데 선생님 오늘 밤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럴 자신이 있습니까? 그리고 천국 문 앞에 선다면 하나님께 무엇라고 하며 그 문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무엇을 내세워서 천국에 들어가겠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즉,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 또는 자격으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무엇을 내세우겠습니까? 내가 착하게 사는 행동입니까? 그러니까 구제나 선행 같은 것입니까? 아니면 수양을 하거나 도를 많이 깊이 닦고 혹은 고행을 한 그런 행동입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 분명하게 또 올바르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렇다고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육신의 생명이 다한다고 하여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인간이 끝나버리거나 영원히 망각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흙에서 온 육신은 잠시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고 그 후에는 반드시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가는 내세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죽는 것은 자는 것이다 라고 말하죠. 잤다가 깨어나는 겁니다. 어디서 깨어나겠습니까? 몇 해 전에 우리 교회 성탄절 성극, 바로 여러분들이 성극으로 잘 나타낸 적이 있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오래전 로마 법대 졸업반에 고학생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여기저기 일을 하고 요즘 말로 아르바이트하고 수고해도 도저히 그 막대한 등록금을 마련할 길이 없어서 막막하고 고민하다가 그 지역에 필립 네리라고 하는 한 그 부자 노인이 이 지역의 어려운 학생들을 많이 돕는다는 말을 듣고 그 노인을 찾아가죠. 그리고 재정적인 도움을 청했습니다. 네리 노인은 그의 요청을 들어주기로 허락한 후에 돈을 가지고 와서, 우리 김영희 사님이 그걸 잘 묘사했죠. 가지고 와서 돈을 건네주기 전에 먼저 다음과 같은 문답을 했습니다. 노인이 묻고 그 학생이 답하는 그런 대화입니다. 부자가 묻습니다. 자, 내가 이 돈을 후원할 텐데 이 돈으로 무엇을 하겠나? 학생이 대답합니다. 우선 법대를 등록해서 다 마쳐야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변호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돈을 벌어야겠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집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차도 좋은 걸 하나 사야겠죠. <clears throat> 요즘으로 하면 이제 자동차를 장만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해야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녀를 낳아서 교육도 시키고 잘 키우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회 봉사도 하고 어려운 사람도 돕고 이렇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저도 점점 나이를 먹고 늙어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젊은 법학도는 여기에서 더 이상 대답을 하지 못하고 깊은 생각에 혼자 잠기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느 날엔가 나의 마지막 숨이 멈추고 내 피는 식게 될 것이다. 나를 위한 장례식이 있을 것이고 공동묘지에는 무덤 하나가 더 늘게 되겠지. 그리고는 영원히 망각이다. 아무 대답이 없는 그 대학생을 향해서 메리 노인은 이제 엄숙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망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심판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원이다. 예수 안에는 영원한 천국, 예수 밖에는 영원한 지옥이다. 이 노인으로부터 돈 뭉치를 받아든 젊은이는 이제 고민도 해결되었고 만족스럽고 매우 행복한 듯 보였으나 그의 마음속에는 떠나지 않는 물음과 답이 계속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원이다. 영원이다. 노인의 그 음성은 부드러웠으나 그의 마음속에 강력히 와 닿는 그의 말은 결코 지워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떨쳐버릴 수도 없었습니다. 자나깨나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영원이다. 예수 안에서는 영원한 천국, 예수 밖에서는 영원한 지옥. 그는 마침내 예수님을 영접하고 철저히 회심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바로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라는 질문에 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 세상 이후에 맞이할 영원한 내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내가 언젠가 천국문 앞에 설 때에 어떻게 무엇으로 그 문에 들어갈 것인지에 대한 믿음이 확신이 있습니까? 내가 이 세상 떠난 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천국에 나의 거처, 나의 처소, 즉 내가 들어갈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도 집에 살다가 계약이 끝나면 이사를 가야 하듯이 내가 인생이 다하는 날 육신의 장막을 떠나면 이제 들어갈 영원한 처소가 마련되어 있어야 할 것 아닙니까? 그곳에 지금 계약이 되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때가 되면, 그러니까 세상에서 만기가 되면 이사를 가야 하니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리고 이어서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래서 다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영원히 함께 있게 하겠다.
아멘.
주님은 먼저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1절에. 이 말씀은 바로 앞에 13장과 연결되는 말씀인데요. 13장 마지막 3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베드로가 앞으로 예수님의 그 재판 과정에서 주님을 부인할 것을 예고하시는 장면이 그 앞에 있었습니다. 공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종종 제자들에게 이제 인자가 앞으로 곧 재판을 받고 또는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고 물론 그리고 이어서 부활하실 것도 쭉 예고를 하셨습니다마는 이렇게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예고하시는 장면이 몇 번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말씀하셨어요. 그날이 오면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떠날 것이다. 그런데 그때마다 베드로가 번번이 장담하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나는 주님을 죽는 자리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이제 그 앞에 있는 거예요. 내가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리고 이제 14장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그 사이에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이 깊은 근심에 빠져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말할 것도 없지만 모든 제자들이 근심에 빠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베드로 정도 되는 그런 그 굳센 믿음과 성격의 소유자가 주님을 부인할 정도라면은 그렇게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온다면 우리가 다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하고 견뎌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근심이었으리라고 여겨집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이렇게 자기들을 떠난다고 하시는 예고의 말씀에 대하여 아마 자신들의 미래에 대한 근심도 생겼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을 따르려고 모든 것 다 버리고 나선 그들 아닙니까? 어부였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배와 그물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마태는 그래도 나름대로 아주 안정된 좋은 직장이었던 세리였던 그 직장도 버리고 따라온 인물이었습니다. 다 그런 사연을 가지고 주님을 따랐겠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고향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던 것처럼 제자들 모두가 다 자신을 버리고 지난 날을 버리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이제 예수님이 자기들을 떠나신다고 하니까 근심이 생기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예수님의 첫 말씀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입니다.
나아가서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실 근심은 당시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근본적인 문제인 것이죠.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은 염려와 근심입니다. 오늘날 우리 현대사회를 가리켜 불안의 시대라고 말할 정도로 인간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앞날을 알지 못하는 그런 한계와 연약성에서 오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불안, 근심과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을 무겁게 짓누르는 짐입니다. 염려는 여러 가지로 마음을 쓰며 걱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근심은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마음이 놓이지 않아서 불안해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살아가면서 이러한 염려와 근심 하나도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계가 밖으로는 전쟁의 위기가 인류 역사 이래 그치지 않습니다. 안으로 가까이는 개개인의 삶이 전쟁터와도 다름없는 그러한 위기와 두려움과 여러 가지 힘든 많은 짐들 때문에 우리는 시시때때로 끊임없이 염려와 근심을 느끼며 삽니다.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사업이나 직장생활 또는 질병이나 건강 문제, 가정이나 가족들의 문제, 자녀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회생활, 인간관계 문제, 앞날의 문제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언제나 우리 앞에 많은 무거운 짐으로 놓여 있어서 하루도 아무 문제 없이 걱정 없이 근심 없이 편하게 살 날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이제 인간의 이러한 근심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은 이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근심에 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도 근심과 염려에 시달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근심하는 마음들에게 먼저 믿음을 가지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근심에 대한 주님의 답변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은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예수님 자신 또한 믿음의 대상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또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제자들의 근심 그리고 우리 모든 인간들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에 대한 이제 대답으로 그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처소, 영원한 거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지금 이 땅에서 근심하고 있는데, 두려워하고 있는데, 염려하고 있는데 주님 말씀하시기를 처음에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시고 그 다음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근심이 생길 때마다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을 바라보며 이겨나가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 땅에서의 모든 근심도 주님께서 마련해 주실 영원한 거처로 인해서 사라지고 해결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대한 영원한 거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여러 가지 일들로 근심이 떠나지 않습니다. 천국을 모르니까 이 세상이 전부거든요. 그러니까 온통 무거운 짐이고 온통 걱정이고 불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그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잠시 동안의 평안이나 마음의 위로를 받으려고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닙니다. 또는 이 땅에 보이는 축복만을 바라고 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참된 믿음은, 기독교의 믿음은 항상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만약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듯이 또한 우리는 우리의 영생과 영원한 처소를 바라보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우리는 내 영혼이 들어갈 처소, 그 영원한 거처를 먼저 마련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들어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아까 제가 경험했던 것처럼 계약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주어진 나의 인생을 잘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열심히 잘 살아야죠. 성실하게. 하지만 먼저 장차 들어갈 영원한 그 처소를, 거처를 마련해 놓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바르게 또는 행복하게 잘 살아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자기 인생에 대하여 하고 싶은 일도 많고 또 어떻게 이렇게 살고 싶다고 하는 바람도 소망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거처를 마련해 놓고 그리고 나서 이 땅에서 멋있게 살고 싶은 사람은 멋있게 살고 그 거처를 먼저 마련해 놓고 이 세상에서 뭐 재미있게 살고 싶은 사람은 재미있게 살고 먼저 마련해 놓고 보람있게 살고 뜻있게 값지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 세상에서 내가 아무리 온갖 좋은 것을 다 누린다 한들 그 거처가 없어서 장차 갈 곳이 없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얼마나 비참하고 불행한 인생으로 끝나게 되겠습니까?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천국에 대한 믿음과 산 소망, 교회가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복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복음을 양보하면 생명력 없는 교회, 생명력 없는 신자가 될 것입니다. 기독교가 그저 사람들의 눈앞에 좋아 보이는 것, 이 땅의 것에만 빠져서 이 세상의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분명하지 않다면 영적인 능력이 없는 기독교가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우리의 거처에 대한 믿음이 분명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확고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 영원한 거처는 그런데 내 힘으로는 마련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그 어떠한 능력으로도 이 영원한 처소를 자기가 스스로 마련할 수 없습니다. 이 거처는 예수님께서 마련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가 장차 들어갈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그리고 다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 우리가 들어갈 거처를 예비하시는 그 일을 주님께서는 이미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이 들어갈 영원한 거처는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용납되고 내가 받아들여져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될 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거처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인간은 절대로 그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거처를 소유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기 스스로는 자기의 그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하나님과 화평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어떤 노력, 어떤 방법으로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함으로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아기 예수로 탄생하신 것이죠. 그리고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즉 우리의 죄를 주님께서 가져가시고 담당하신 것입니다.
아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저주와 정죄와 형벌까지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대속의 피를 흘리셨다고 하죠.
그러므로 우리의 죄는 해결되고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 그러므로 구원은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믿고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이제 천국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대답할 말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명이 다하고 이 세상을 떠나는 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왜 이 천국에 들어오게 하겠느냐, 무엇 가지고 네가 이 문을 들어설 수 있느냐 물으신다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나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 말로, 단 이 말로 천국문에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영원한 거처를 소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닙니다. 내 노력도 아닙니다. 내가 어떤 착한 일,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또 그렇게 함으로 공로를 세웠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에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우리 재열이가 이제 미국에서 공부도 다 마치고 또 중간에 온두라스에 가서 이렇게 단기 선교, 열심히 선교 활동하고 건강하게 귀국해서 감사한데 <clears throat> 어떤 이제 선교사 한 분이 남미에 선교를 하러 갔다가 깊은 이 산속에서 길을 잃었답니다. 남미 정글 울창한 그 밀림이, 동남아 남미가 이 울창한 밀림이 아주 대단하잖아요. 그 깊은 산속에서 혼자 길을 잃었는데 아무리 뱅뱅뱅 돌아도 도저히 찾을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저도 한번 저 경기도 명지산에 가서 길을 잃고 좀 몇 시간 고생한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그 1250m짜리 그 산에서도 그렇게 오래 힘들었는데 하여튼 이 낯선 남미에 가가지고 산속에서 깊은 울창한 숲속에서 길을 잃고 아주 고생을 했답니다. 그러다 가까스로 인기척이 나서 보니까 원주민 한 사람이 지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반가운지, 여보시오, 제발 날 마을로 내려가는 길을 좀 가르쳐 주시오. 그때는 원주민이 말도 잘 통하지 않겠어요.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잘 들어보니까 날 따라오시오, 그런 뜻 같더래요. 그러면서 원주민들이 손잡고 끄는데 끄는 대로 가는 겁니다. 뭐 왼쪽이 어딘지 오른쪽이 어딘지 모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참을 꼬불꼬불 이리저리 헤치고 헤치고 나와서 보니까 마을이 떡하니 나타나더라는 거죠.
길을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라오시오. 왜 그렇습니까? 그 원주민이 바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천국 가는 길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 가는 길을 지도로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곧 길이다. 예수님이 길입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면 우리가 천국에 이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들이 외쳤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을 때에 우리는 구원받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거처를 소유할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영원한 거처에 대한 믿음이 분명할 때에 이 세상에서도 이 땅에서의 삶을 사는 동안에도 참된 소망을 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삶을 바른 길로 나아가며 살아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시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며 또한 이 세상에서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른 길로 나아가게 하시는 그 삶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신 것은 우리에게 참된 진리를 가르쳐 주셔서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이신 것은 우리의 삶이 생명으로 충만하게 될 수 있도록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혹 기독교가 <clears throat> 저도 이렇게 설교했습니다마는 천국과 내세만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현실을 도피하고 또는 기복적인 신앙으로 빠지지 않느냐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내세에 대한 믿음과 천국에 대한 영원한 거처에 대한 소망과 확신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이 현실에서도 자기의 매일매일의 삶을 더 책임감 있고 충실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으니까, 이 세상이 전부이니까 그저 세상에 보이는 것에 빠져서 그것만 쫓고 그야말로 기복적인 신앙에 빠지고 인생을 잘못된 방향으로 끌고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그 거처에 대한 소망이 분명하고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 이 세상에서 혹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고 일어서며 넘어져도 일어서고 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우리에게 참된 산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쇠하고 없어지고 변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산 소망을 우리가 굳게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장차 들어갈 영원한 나라 천국의 그 거처가 예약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이사갈 집을 계약한 것처럼 영원한 거처가 확보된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인생이 끝나는 날 우리가 들어갈 아버지 집의 그 거처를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으로 옮겨가는 것이죠. 주님께서 마련하셔서 나를 위해 예비된 그 천국입니다. 이렇게 인생의 마지막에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과 그곳이 없는 막막한 사람은 살아가는 방법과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영원한 소망이 분명한 사람은 오늘의 이 불확실한 세상에서도 분명하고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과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당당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미래에 대하여 책임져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 삶의 모든 여정에서도 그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길 되시는 주님과 함께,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우리 앞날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때때로 닥쳐올 수 있는 근심이나 불안도 이기고 정복하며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